안녕하세요. 에너지유입니다. 오늘은 대학로에서 마술 공연을 보러 왔습니다. 오, 그럼 한번 가보지요. Let's go!
우리, 우리 친구가 조금만 옆으로 갈게요. 이렇게. 여기 숫자가 정답 있나요?
네.
여기 있어요? 있고, 아유, 여기, 여기 있죠? 좋아요. 자, 그럼 두 번째 카드 여기 있나요? 백수 등장! 짜잔! 자, 안녕하세요. 정식으로 인사드립니다. 마술사 잭슨입니다. 차렷쇼! 하야! 이렇게 하면 one, two, three. 아, 여기 있어요. 놀라지 마세요. 자, 하나 더. 호! 간다. 하나, 둘, 셋, 고! 자, 우리 엄마 아빠도 할 수 있는 마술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잘 보세요. 눈, 코, 입. One, two, three, go! 돌리면 됩니다. <laughs> 자, 이렇게 우리 엄마 아빠도 이렇게 어, 스마일 똥손을 사셔가지고 돌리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크게 외쳐주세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고! 야호! 어, 그래요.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어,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받아라! 진짜 비행이었습니다. Thank you!
자, V 해, V. 자, 잘 봐. 언니 어떻게 하는지 봐봐. 이렇게 있다가, 야! 좋았어. V. 하나, 둘, 셋, 찰칵. 오케이. 자, 우리 친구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아까 루키가 나온 알을 가지고 해볼 거예요. 뭘로 할 거냐면 지팡이로 주문을 외쳐볼게요. 목소리 크게 해줘야 돼. 자, 수리 수리 마수리 야! 이렇게 하면 돼. 알았지? 자, 잡아. 어, 잡고 있어. 어, 걱정하지 마. 주문을 외쳐. 와, 뭐야! 아, 잠깐만! 아, 지렁이가 됐다! 아, 괜찮아, 괜찮아. 아, 마술사들이 가끔씩 이런 일이 생겨요. 잠깐 기다려봐. 아, 그래서 마술사들은 항상 지팡이를 여러 개씩 갖고 다닙니다. 자, 요렇게 말이죠. 걱정하지 마세요. 아, 좋아, 좋아. 자, 이번에 더 크게. 아, 두 손으로 잡아보자. 자, 꽉 잡아. 그렇지, 좋았어. 왜요? 아, 뭐야! 아! 또 지렁이가 됐잖아. 아, 미안해. 아, 이게 너무 작아가지고 그런 것 같아. 더 큰 걸로 해보자. 음, 그럼 이번에는 오케이. 자, 바로 이거. 짜자잔. 잡아. 자, 그건 한 손으로 잡아도 돼. 준비됐죠? 어떻게 하는 건지 알려줄게. 지팡이로 주문을 외쳐서 수리수리 마수리 야! 하는 거야. 알겠죠? 자, 한 손으로 잡고 옆으로 오고. 좋았어. 자, 놓고 시작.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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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상하다. 아, 우리 친구들이 도와줄 수 있어요? 네! 손가락, 손가락. 어, 거기서 손가락. 그렇지. 한번 해봐. 잘했어. 자, 간다. 진짜 해볼게요. 시작! 야! 아! 와우! 성공! 하하하! 자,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어, 아니, V, V, V. 앞에 보고 V. V. 알았어, 한 번 더. 자, 들어가, 들어가. 자, 이렇게. 어? 하나, 둘, 하나, 둘. 아, 자, 여기서, 여기서. 자, 가만히 있어. 아, 자, 지팡이 줘봐. 이번에 더 큰 걸로 준비할게요. 아! 지팡이, 야! 자, 때리면 돼. 좋았어. 자, 자, 우리 여러분들 같이 도와줄 수 있죠? 자, 준비. 손가락. 다 같이 시작! 때려! 때려. 그렇지, 잘했어. 잡아!
토끼?
인형으로 표현하는 마법이었습니다. 이리 와. 잘했어. 너무너무 잘했어요. 이리 와요. 이거 잘 잡아. 그리고 V 하고 있어. 자, 아, 이쪽 손으로, 이쪽 손으로 잡고, 이쪽 손으로 V. 어, 그렇지. 자, 아, 기념샷. 자, 우리 친구에게 박수 주세요. 아, 잠깐만, 이건 내 거니까 일단 돌려줘. 아, 그래. 아, 내가 선물 줄게, 선물. 우리 친구 너무너무 잘했으니까, 자, 선생님이 선물을 하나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 이렇게 내밀어 보세요. 자, 선물을 준비했는데, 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자, <clears throat> 찍찍찍찍 쓱싹. 어, 맞아, 손소독이야. <laughs> 아, 알았어, 알았어. 진짜 선물 줄게요. 마법의 지팡이 감사합니다. 자, 우리 친구도 그래도 나왔으니까 마법의 지팡이. 잘했어.
오늘 대학로 마술 공연 잘 봤고요. 다음엔 더더더더더더더 재밌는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See you next time. 안녕. 뿅! 일부터 육십까지 숫자 중에 하나만 마음속으로 생각하세요. 생각했나요?
이겁니다. 네, 이겁니다.
네. 여기 있나요?
없습니다.
없습니다. 여기 있나요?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까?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까?
없습니다.
여기 있습니까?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까?
없습니다.
자, 이거를 싹 보니까 삼십칠?
딩동댕동. 오, 신기하다.